여행 일정을 잡고 장마가 시작됐다 해가지고 우울해하고 있었는데 날씨 요정이 도와주시네요. 강릉 여행기입니다.
네.
도착하자마자 들린 곳은 명경 막국수라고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블로그 리뷰도 많고 평도 좋길래 왔는데 청양고추 들기름 물막국수랍니다.
어,
어, 이 시원한 국물에 들기름이 들어가 있는데 오, 생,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회 비빔국수도 상당히 맛있었고요. 같이 나오는 열무김치가 슴슴하니 딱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어, 국물을 이렇게 그릇채로 마실 때 들기름 향이 확 나는데 잘 어울려요. 맛이 좋습니다. 숙소는 경포대 쪽에 스카이베이 경포 호텔 잡았고요. 뭐 강릉의 랜드마크라고 합니다. ocean view 객실로 잡았습니다. 조금 연식이 있는지 주차장 들어가는 길은 좀 협소했고 주차 공간도 성수기 때는 타워 주차장을 제가 봤을 때는 써야 될 것 같아요. 부동산 유튜버답게 또 내부를 한번 찍고 있습니다. 야, 날씨 요정이 제대로 도와주셔가지고 view가 어우, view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정말 좋죠. 네. 신기하게 이 호텔은 뒤쪽으로는 경포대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또 아까 그 앞에 잔잔하던 그 물결은 경포호수입니다. 그 앞쪽으로는 경포호수, 뒤쪽으로는 경포대 해수욕장, 이렇게 해서 호수 view가 있고 바다 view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바다 view로 잡았고요. 이십 층에 인피니티 풀이 있는데요.
이십고요.
요거는 인당 삼만 원씩 결제를 하면은 이제 입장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뒤쪽으로는 경포호수를 볼 수 있고 앞쪽으로는 경포대 해수욕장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녁 열 시 이후에는 또 그 무슨 디너 파티 같은 이 부 입장이 된다는데 그때는 또 삼만 원을 추가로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해서 그거는 하지 않았고요. 왜냐하면 그 시간에는 예, 술을 마시고 있었을 거기 때문에. 네, 요 어릴 때 클럽 가면은 채워주던 팔찌를 꼭 차고 계셔야 됩니다. 아니면 제 입장이 안 되거든요. 수영을 즐기고 나서 이제 커피 한 잔을 먹기 위해서 이 근처에 카페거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요 안목 해변의 카페거리라고 합니다.
거의 커피 스미스네.
횟집들이 즐비해야 할 바닷가 앞라인에 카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여기는 광안리 커피 스미스가 생각나서 들어온 카페고요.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숙소에 갔다가 술을 한 잔 먹으려고 복귀하고 있습니다. 숙소 인근에도 맛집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숙소 들어왔는데 또 노을 져 있는, 예, 이게 view가 너무 이뻐서 한컷 담아봤고요. 아까 그 카페거리 안목 해변가 쪽으로는 이제 커피숍들이 많았지만 저희 호텔 앞에는 이런 식으로 횟집들이 아주 많습니다.
신기하게 횟집 라인인데 모텔이 같이 있다.
근데 신기한 게 횟집 사이사이에 모텔이 있어요.
뉴 호수. 여기도 산토리니 모텔이 있다.
<laughs> 산토리니 모텔, 뉴 호텔 뭐 그래가지고 모텔이 있습니다.
우리 부산 처녀가 여기서 왜 나오지? <laughs> 부산 처녀 횟집이 있다.
여기 지나다니는데 호객행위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좀 걱정이 되긴 되던데.
자, 이제 울진이랑 부산 찍고 서울로 종지부 찍었습니다.
아, 옆에 또 영덕이 있네요. 음, 야, 서울이 있으니까 서울 모텔도 있다. <laughs>
어, 한 바퀴 돌았을 때 가장 사람이 많은 요 팔도강산횟집을 들어왔습니다.
아, 경악을 금치 못할 역시나.
야, 근데 확실히 가격이 <laughs> 가격이 관광지라 그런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아니, 모듬회자, 모듬회 소자가 십이만 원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요 스키다시들도 그렇게 썩 괜찮은 편은 아닌데, 어, 요것도 지금 조개구이 소자인데 육만 원인데 조금 부실해 보이죠? 아, 근데 어쩔 수 없죠. 관광지니까. 근데 제가 또 이제 부산 출신이다 보니까, 예, 그 조개구이 이런 거를 자주 먹었는데요. 부산 해운대도 관광지인데도 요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이 이렇게 직접 버스킹 공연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요거는 공연비가 포함된 금액이구나. 네, 요렇게 납득하시면 좋습니다. 네, 요거는 소라무침 만 오천 원짜리 맛은 괜찮았어요. 네. 사장님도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사장님 노래 좀 듣고 가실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지 않는 사랑으로 마무리할게요.
경포대에서의 밤이 아름답게 저물고 있습니다. 이제 시원하게 한 잔을 했으니까 숙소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또, 또 폭죽놀이를 하는데, 아, 이 폭죽도 상당히 비쌉니다. 네. 열 개짜리 사만 오천 원짜리가 있길래, 어, 이거는 이 돈 주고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만 오천 원짜리 좀 저렴한 걸로 폭죽을 터뜨리고,
아, 애가 조르네.
예쁘다, 근데. 음, 찍으니까 안 터지는 거 봐.
이제 숙소 복귀해서 숙소에서 마지막으로 한 잔 더 하고 이제 자야겠죠. 네. 야경도 괜찮네요. 항상 ocean view 이런 걸 찍을 때 말씀드리지만 카메라로 못 담는다는 게 참 아쉽습니다. 일 층에 편의점이 있고요. 아, 어메니티가 없어요. 칫솔, 치약 이런 게 없으니까 요 자판기로 꼭 구매하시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편의점에서 먹을 거를 좀 사들고 이제 숙소에서 마지막 한 잔을 위해서 복귀하고 있습니다. 네, 요 선물 받았던 요 초콜릿이랑, 예, 와인 한 병이랑 이제 편의점에서 한 병 더 샀어요.
열리지가 않네.
싸구려 와인으로 하나 더 해서 이제 사진용 하나 찍고 이제 사진에는 등장하지 않는 요 편의점표 안주들, 맛있는 안주들과 함께 마지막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네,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해장을 하고 집에 가야 되겠죠? 체크아웃을 한 뒤에 순두부 짬뽕, 초당 순두부 짬뽕이 또 유명하다 해가지고 어, 왔는데 그 주차할 공간이 없더라고요. 근데 맞은편에 이런 주차장들이 무료로 다 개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차를 하고 걸어갔어요. 근처에 있습니다. 저희가 묵었던 숙소 근처에 있고 초당 순두부 마을이 있는데 여기 초당의 순두부 짬뽕 여기가 상당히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근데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삼십 분 웨이팅 했어요. 근데 유명 인사들이 많이 왔네. 연예인들하고 사장님하고 걸려있는 사진을 보니까 신뢰가 가. 네. 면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면 대신에 순두부가 들어있습니다. 네. 처음에 국물을 먹었을 때는 어, 좀 짠데? 맵고 짠데 했지만 밥을 말고 밑에 있는 순두부를 이렇게 섞어서 먹으니까 간이 딱 맞았고요. 또 사이드 메뉴로 두부구이와 꼬막전을 시켰는데 어제의 그 조개구이 집과는 다르게 상당히 혜자스럽게 양이 많이 나왔고요. 정말 맛있게 해장까지 완벽하게 먹고 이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아, 꿈 같은 일박 이일이 지났고 이제 휴게소 들렸는데 오이 뭐 은마 꽈배기네요. 이름이 상당히 고급지네요. 예, 꽈배기 하나 먹고 이제 다시 복귀했습니다. 강릉 여행기 끝입니다.